안녕하십니까. 화요일의 투데이 전북 시작합니다. 요즘 도내 대부분 지역이 인구 감소로 인한 문제를 겪고 있죠. 이런 와중에 반가운 소식이 하나 들어왔습니다. 완주군 삼내읍의 인구가 연말이 지나면 2만 명을 돌파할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이런 자그마한 단위의 소재지에서 인구가 2만 명을 넘는다는 건 전국적으로도 참 드문 일이라고 하는데요. 지방 소멸을 걱정하는 요즘에 이런 완주군 삼내읍의 사례가 좋은 본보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도내 전 지역에서 이런 반가운 소식이 자주 들려오면 좋겠네요. 투데이 전북 그럼 오늘의 첫 순서 만나보겠습니다. 겨울방학을 맞아서 아이들과 함께 가보면 유익한 전시가 현재 국립무형유산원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함께 만나보시죠. 우리의 무형유산을 쉽게 이해하고 친숙하게 다가갈 수 있는 기회. 국립무형유산원 기획전시 교과서 속 무형유산 여행전이 시작됐습니다.
안녕! 오늘 여러분에게 무형유산에 대해 설명해줄 맹이에요. 무형유산은 우리가 살고 있는 지역이나 공동체 속에서 오랜 시간에 걸쳐 이어져 온 형태가 없는 문화적 유산이에요.
이번 전시는 좀 청소년 대상으로 해서 무형유산을 좀 재밌게 즐길 수 있게 만든 체험형 전시입니다. 다양한 영상 콘텐츠랑 전시품을 즐기실 수가 있고요. 특히 이번 전시는 전시의 스토리를 입혔습니다. 사회 시간에 무형유산 관련 수업을 듣던 주인공이 교과서 속 세상으로 들어가서 이제 무형유산을 만나게 되는 내용인데요. 그 관람객이 그 주인공이 돼서 즐겁게 전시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교과서 속 가상세계는 음악과 체육, 미술 등 세 개의 교과서로 나뉘는데요. 음악 교과서에서는 아리랑을 들으며 화면 속 미디어 아트를 자유롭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제 마음대로 색깔을 바꿀 수 있고 크기랑 모양 뭐 이런 것도 바꿀 수 있으니까 뭔가 제가 관리자가 된 것 같고 좋아요.
우리 탈춤의 익살과 재치를 소개하는 체육 교과서 안. 아이들은 직접 탈을 꾸미고 만들며 무형유산을 쉽고 재밌게 알아갑니다. 지역마다 탈춤은 어떻게 다를까요? 탈춤의 춤사위를 따라하며 무형유산과 좀 더 가까워지는 시간. 아이들은 지루할 틈 없이 전시 체험을 즐깁니다.
탈춤이 너무 재밌어요. 탈춤을 춰서 재밌었고 탈춤이 무형문화유산인 것도 재밌었어요.
미술 교과서 속에는 어떤 무형유산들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화각사주함, 나전 구절판 같은 전통공예 기술을 선보입니다.
나전함인데 나전함은 전복을 찌를 얇게 갈아서 여기 붙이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전복이 나오고 있고 나중에
미디어 아트를 통해 전통공예에 필요한 재료들을 재밌게 알아보는 시간. 국가 무형유산 보유자들이 직접 만든 공예 작품들도 함께 감상할 수 있는데요. 시종일관 흥미진진, 아이들의 관심도 높아갑니다.
근데 이게 어떻게 말꼬리야, 근데? 나 너무 신기해.
옛날 사람들이 오늘날로 오면 제일 천재 될 것 같아요.
예, 동감, 동감.
맞아, 맞아. 완전 대단하잖아요.
교과서 속 무형유산 여행전, 내년 5월 5일까지 국립무형유산원 기획전시실에서 만날 수 있는데요. 미래의 주역이 될 청소년들이 우리의 무형유산에 좀 더 관심을 갖게 되길 바랍니다.
무형문화유산은 모든 지역에 다 있다는 것이 신기했어요.
제가 몰랐던 문화유산들이 이렇게 많았다는 것을 알아서 좋았었어요.
긴긴 겨울방학, 아이들과 함께 들르면 좋을 특별하고 의미 있는 전시회, 교과서 속 무형유산 여행 함께 떠나보실까요? 네, 교과서 속에 나오는 무형유산을 한자리에 만나볼 수 있는 좋은 기회였습니다. 아이들과 함께 방학 때 가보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아, 너무 좋네요. 우리 아이들이 이 무형유산이라고 하면 조금은 생소하고 어렵게 느끼기가 좀 쉬울 것 같은데 이렇게 교과서 속에 나오는 무형유산을 직접 눈으로 확인하고 또 놀면서 즐길 수 있다고 하니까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저도 아이들 데리고 꼭 한번 가봐야겠어요. 네.
교과서 속 무형유산 여행 내년 5월 5일까지 진행이 됩니다. 전시기간이 넉넉하죠. 국립무형유산원 방문하셔서 즐거운 시간 보내보시기 바랍니다. 투데이 전북 생방송으로 함께하고 계신 시각 5시 37분 지나고 있습니다. 이번 순서는 유민경 리포터가 준비하셨죠?
네, 비록 고향을 떠나기는 했지만 우리나라를 넘어서 전 세계에서 왕성하게 활동하고 있는 자랑스러운 전북인이 정말 많습니다. 그분들 중에서 오늘은요, 제 마음에 쏙 들어온 한 분을 소개할까 하는데요. 투데이 전북 제작진이 직접 오스트리아까지 가서 만나고 온 오늘의 주인공 화면으로 소개하겠습니다.
수천 년의 세월을 품은 땅. 모차르트의 음악이 흐르고 미술계 거장들의 작품이 영감을 자아내는 예술의 나라 오스트리아. 오랜 흔적을 따라 사람들이 모이는 이곳엔 매일 아침 새로운 기억이 흐릅니다. 켜켜이 쌓여가는 시간 속에 음식도 기억을 품는데요. 지금 오스트리아는 한국의 맛과 추억을 만들어가는 중입니다. 가장 행복한 순간을 함께하고 사랑하는 이들과 나눈 음식. 이 순간을 떠올리게 할 맛과 향. 이들의 일상에 한식이 녹아들고 있습니다.
Especially in Austria. Kimchi has become like a staple kind of thing.
The food, absolutely.
Korean foods are so delicious. It's really my taste. I really like it.
The food is amazing. It's different from what we have in Austria here. So it's like outstanding in a way.
전북 부안에서 태어나지 않았으면 이런 음식 장사를 했을까? 그리고 그 맛을 내가 낼 수 있을까? 냄새, 그다음에 이렇게 눈으로 보는 거, 그다음에 이렇게 귀로 듣는 거, 이런 거를 다 이렇게 조합해서 장사를 하고 있어요. 그게 내 spiritual.
우리의 맛으로 오스트리아를 요리하고 있는 사람, 그녀의 이름은 전미자 씨입니다. 화려하게 수놓아진 거리만큼이나 사람들의 발길을 이끄는 곳이 있습니다. 오스트리아 비엔나에선 누구나 다 안다는 이 식당. 이들의 입맛을 사로잡은 건 아시아 음식입니다. 유럽인들에게 동양 음식이 생경했던 1994년, 이곳은 과감히 도전장을 내밀었는데요. 이젠 하루에 6천 명이 넘는 고객들이 찾을 정도입니다.
Akakiko was really kind of a pioneer in Austria and in Vienna. Now there are many Asian restaurants, but Akakiko was really one of the first ones that I knew, and it's really very famous in Austria.
It's a pretty big chain here, and if someone says we want to go eat something Asian, most people think of, oh, let's go to Akakiko. Yeah.
Vier Personen, gell?
오스트리아 외식업계에 바람을 일으킨 사람은 다름 아닌 한국인, 전북 부안 출신의 전미자 회장입니다.
Ups.
Gut, Frau Chefin, grüß Sie, wie geht's Ihnen?
Hallo. Keine Sesam.
Ah, Sesam, okay,
<laughs> Mensch, ich gebe kurz, kurz, hallo, 안녕하세요.
Dankeschön.
Bis 17. Ja?
Ja, ja,
Bis 17. Ja. 이게 좀, die haben gute Qualität, oder?
ja, Qualität.
Ja. Gut, ja.
어느 하나 놓치지 않는 깐깐한 그녀의 성격이 식당의 비법이라면 비법.
Trinke ist gute Firma, oder? 맛있어.
이곳엔 한식부터 일식, 중식까지 메뉴만 100가지가 넘습니다. 주문이 들어오면 5분 안에 완성되는 음식들. 확실한 서비스에다 맛까지 좋아서 현지인들의 마음을 매료시켰는데요. 7명으로 시작했던 작은 식당은 이제 400명이 넘는 직원들이 일하고 있죠. 수많은 직원이 있지만 하나부터 열까지 직접 관리하는 전미자 회장.
Das schmeckt wirklich gut. Fleisch ist super. Welche Fleisch?
Ren hat das gemacht. Ren hat richtig geschnitten.
Ah, Herr Renn, ja, ja.
Ja, er hat richtig schneiden, dann schmeckt es gut.
Ja, das ist wichtig. 어떤 셰프들은 너무 소스를 많이 넣어서 좀 짜. 근데 이 사람은 딱 적당하게 넣은 것 같아.
늘 이렇게 그렇게 체크하세요?
네, 체크하죠. 그리고 눈으로 보면 알아. 눈으로 보면 얘가 왜 이러나 하고.
Okay, mach Bestellung, ja.
Der Lachs ist schon frisch, ja? Ja.
Ja, das ist sehr
처음 식당을 열던 30년 전엔 한식 재료를 구하는 것조차 쉽지 않았는데요. 그때 눈을 돌린 건 가까이에서 공수할 수 있는 생선이었죠. 날생선을 낯설어하던 현지인들에게 그녀의 음식은 새로운 맛의 문을 열어준 겁니다.
아무래도 날생선이 우리의 가장 주 음식이기 때문에 먼저 연어하고 참치를 제일 먼저 냄새 맡아봤어요. 냄새 안 나면 싱싱한 거고 나면 이제 버려라. 탁 하지. 근데 오늘 아주 좋았어요. 내가 오는지 모르는데도 잘했네. <laughs>
이곳의 시간은 숨 돌릴 틈 없이 바쁘게 흘러갑니다. 자리를 꽉 채운 손님들과 밀려 들어오는 주문, 홀과 주방 모두 정신없이 움직이는데요. 그냥 보고만 있을 그녀가 아니죠. 매장 일이라면 열일 제쳐두고 두 팔 걷고 나섭니다.
이거 좀 해주세요. 이것 좀 해줘. 네. <laughs> Eine schöne 고추장 치킨, 야, möchte 아니야.
Dankeschön.
<laughs>
It's like a mother and son team up for the good of the business.
Also sie ist herzig und ja, ich bin froh, dass ich hier arbeiten darf, ein Mitglied sein darf. Und ich glaube, ich spreche auch für die meisten von uns hier. Die meisten hier sind schon fast alle um die 20 Jahre hier. Also das heißt, das ist ein Zeichen, dass wir zufrieden sind.
부안 촌동네에서 와가지고 여기 와서 처음 와서 외국인으로 고생했잖아. 외국 사람으로서 언어도 못하고 문화에도 잘 모르고 했지만 이렇게 이제 살아가면서 배우니까 쉬운 것이 아니라서 이 직원들이 뭐 언어를 완벽하게 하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같은 이렇게 동질 그런 마음으로.
아카키코를 비롯해 한식당 김치까지 아시아 음식은 오스트리아 전역으로 점점 뻗어나갔습니다. 곳곳에 29개의 매장이 문을 열었고 이제 어디서든 이 식당을 찾을 수 있는데요. 전미자 회장 역시 화제의 인물이 됐습니다. 오스트리아 경제지가 선정하는 여성 경제인 10인에 손꼽힐 정도인데요. 그녀에겐 여러 수식어가 따라다닙니다. 성공한 CEO들 사이의 유일한 동양인이자 슈퍼우먼으로 통하죠.
Schwarz Austria darf sie im Namen des Bürgermeisters der Stadt.
2008년엔 오스트리아 대표 경제인에 선정돼 대통령 훈장을 받을 만큼 이곳의 중심에 우뚝 섰습니다. 성공 비법 중 하나는 각 지점의 음식 맛을 균일하게 관리하는 것. 그러기 위해선 식자재 공장이 꼭 필요했습니다.
Hallo. Ah, der geht's nach Linz, diese? Ah, wir haben das bestellt. Diese? Ja. Ist für Linz, ja.
재료부터 소스, 김치 등 이곳을 거치지 않은 건 없습니다. 매일매일 식재료를 준비해 오스트리아에 흩어져 있는 각 매장으로 보내는 건데요. 가족들에게 차려주는 한 끼처럼 자그마한 것까지 챙깁니다.
김치 손님들한테 배달도 하고 나가는 김치. 맛있어요. 비빔밥 소스. 이거 쫙 주면 손님들이 진짜 좋아하지. 20종류 될 거예요. 불고기 소스 있지, 김치 또 따로 만들어 놓는 소스 있고, 샐러드 소스도 뭐 레몬 드레싱, 그 다음에 마요네즈 드레싱 엄청 많아요.
Oh. <laughs> Und der geht in den Kühlschrank, gell?
일하면서 배운다는 말을 가슴에 새기고 무엇 하나 허투루 하지 않는 전미자 회장.
Sojasauce kommt auch. Das ist aber alles gleich drinnen, gell? Im Menü. Und koreanische Sojasauce, Sojasauce, ja.
Sojasauce, Ingwer, Bulgogi, Zwiebel und Knoblauch, ja, Knoblauch, ja.
Ingwer, genau. Knoblauch, ja, ja, ja. Und ein bisschen Zucker auch, ne? Zucker, ja, ja.
Zucker, Zucker.
그러니까 이 불고기 소스를 이렇게 이런 데 넣어가지고 5리터씩 넣어서 매장으로 가면은 딱 불고기 뭐 5kg에 몇 리터 뭐 이게 딱 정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런 매뉴얼이 없으면 이 음식이 저기 똑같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어떤 손님이 시내에 가서 드시고 또 그 다음 날은 좀 변두리 가서 드셔도 똑같아야 되니까 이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수십 개의 매장을 관리할 수 있는 무기는 꼼꼼함입니다.
슈퍼. 야.
늘 자신의 뿌리인 한국의 맛을 알리고 싶었던 전미자 회장. 그 꿈을 위해 2015년 한식당을 시작합니다. 한국에서 셰프를 초청해 1년간 준비한 이곳, 반응은 뜨거웠는데요. 지금은 예약을 하지 않으면 자리가 없을 만큼 인기랍니다. 불고기부터 돌솥 비빔밥까지 이들에게 한식은 먹는 방법마저도 하나의 코스가 되는 근사한 요리인데요.
All the ingredients, all the spices in here, okay. The soup and how to mix it, okay, how to eat it, okay. So this is very, it's very, well, let's say it's very amazing.
Like it's spicy, but it's not too spicy. And the sides are also really good. Like the kimchi is really nice. Yeah.
유럽인들의 일상에 스며들고 있는 한식. 여기에 이르기까지 얼마나 달려왔을까요? 손님들이 먹는 음식 하나하나엔 지금껏 쏟아부은 노력의 시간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관리할 매장이 많아서 또 혼자 다니는 게 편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 매장 가려다 아, 저쪽으로 가야지. 그리고 바꾸기도 쉽고 혼자 자유스러운 게 좋은 것 같아요.
자꾸만 그녀의 시선이 멈추는 곳. 전철을 보면 코끝 시리던 첫 순간이 떠오릅니다.
처음에 왔을 때 참 전철 많이 탔네. 지금 전철 보면 옛날 40년 전 초창기 때 돈 없고 춥고 그다음에 언어를 이제 뭐 100% 다 구사를 못하니까 창피하고 무시당한 느낌? 왜 이 <laughs> 멀리 떨어져 내가 왔을까? 그런 생각이 자주 들었지. 그 당시에 이 유럽에 간호사들이 부족해가지고 1979년 11월에 처음으로 오스트리아 땅을 밟게 됐는데 그 culture shock, 그 다음에 언어, 그것 때문에 많이 힘들었지만 내가 살아남으려면 내가 독일어를 해야 되겠다 해서 전차 안에 있는 글을 다 읽든가 병원에서 일을 하면서 항상 사전을 끼고 단어장은 항상 이 가운에 들어있었고
이 시간도 언젠가 지나갈 거라 믿었습니다. 하지만 이리저리 발버둥을 쳐봐도 항상 그 자리였죠.
아무래도 언어가 확실하지 않으니까 이 양농 같은 데서 일을 했는데 거기서 일하다가 이 빵기에 손가락을 끊어버린 거야. 막 손가락이 탁 이렇게 잘리니까 아우, 내가 이게 먼 이국 땅에 와서 이게 무슨 짓이냐 하고 슬프더라고. 굉장히 진짜 슬펐어.
이민자를 향한 차가운 시선들, 이토록 아름다운 나라에 그녀는 외로이 서 있는 섬이었습니다.
길을 가더라도 이렇게 동양 여자, 어디에서 온 여잔가? 중국 여잔가? 아니면 일본 사람인가? 그 당시에 한국이라는 나라를, 코리아라는 나라를 거기서 몰랐어요. 실은 좀 서글펐어요.
모든 걸 그만두고 싶을 때 위로가 되어준 건 엄마. 사무치는 그 이름이었죠.
한국에서 아주 냄새나는 된장, 그다음에 고추장이 많이 보내주셨던 것 같아요. 된장찌개 해서 그때야 뭐 한인들이 뭐 200명도 안 됐으니까요. 뭐 항상 모여서 같이 이 나라 맛도 없는 고춧가루 넣어서 <laughs> 마늘 넣어서 뭐 어떻게 했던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렇게 해서 향수병을 달랬죠. 그거라도 먹고.
숱한 좌절 속에서 그녀를 일으켜 세운 기억 하나.
은하옥, 은하식당, 은하옥인데 냄새로 추억을 만든다고 그러잖아요.
항상 내 머릿속에 요식업을 꼭 하고 싶다. 뭔가가 나한테 영감이 오는 게 어렸을 때 우리 어머니가 4살 때 기억이 지금도 나요. 60년이 넘었지만 그렇게 정성 들여서 해장국을 끓이시는 그 냄새가 지금도 나요. 아, 나만의 사업을 하고 싶다 했는데 이 계기가 그 재래시장 나시마르케트에 그 기회가 온 거죠.
넘어지면 무릎을 털어주던 엄마처럼 따스했던 국밥의 기억은 그녀의 손을 잡아줬죠. 이제야 가슴속에 묻어둔 꿈을 마주합니다. 매일매일이 도전의 연속이었던 전미자 회장.
Also diese Lokal, diese ganze Fürste hat mir gehört vor 40 Jahren. Ich habe hier Obst, Gemüse verkauft. Naja, ich war ja hier 1984.
오래도록 견뎌온 시간의 무게가 버팀목이 되어주고 끝이라 생각했던 길목엔 새로운 문이 있었습니다. 음식으로 인생의 조각을 맞춰나가고 있는 사람. 전미자 회장의 이야기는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야, 타지에 가서 정말 바닥에서부터 이제는 누구나 아는 브랜드를 일구기까지 영상만 봐도 참 대단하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정말 고생스럽고 힘든 시간을 잘 견뎌내고 이제는 자랑스러운 전북인이 되셨네요.
네, 그러니까요. 이 1960, 70년대만 하더라도 우리나라가 경제적으로 좀 어려웠던 시기를 겪었잖아요. 그 당시에는 이게 뭐 독일이나 오스트리아에 파견이 되었던 간호사들이 참 많았습니다. 그때 우리 또 전미자 회장께서도 오스트리아에 가게 되신 거죠.
네. 근데 중간에 간호사 일을 그만두고 요식업을 하신 이유도 참 궁금해요.
네, 뭐 돈을 벌기 위해서 일을 하기는 했지만 이 간호사 일이라는 게 참 녹록지 않았다고 합니다. 힘들고 좀 서글펐던 그 시기에 어머니가 해주셨던 이 고향 음식이 생각이 났고요. 또 그 기억을 토대로 식재료를 판매하게 되는 일을 시작을 하셨는데 이 계기가 오스트리아의 한식을 알리게 되었던 가장 큰 또 시작점이 되었던 거죠.
그렇군요. 아, 보면서도 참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밖에 들지가 않는데 전미자 회장의 이야기 다음 주에도 계속 만나볼 수가 있죠.
아, 물론입니다. 힘들 때마다 우리 또 전미자 회장을 버티게 해주었던 가족과 또 고향의 이야기, 그리고 열심히 또 열정적으로 살아가고 있는 오스트리아의 그 삶까지 다음 시간에는 조금 더 생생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많이 많이 기다려주세요.
네, 오스트리아에서 당당히 전북인으로 잘 살아가고 있는 전미자 회장의 이야기 다음 주에 계속되니까요. 기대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유민경 리포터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번 한 주 참 추위가 매섭습니다. 내일은요, 기온이 영하로 내려가고요. 또 종일 눈까지 예보돼 있는데요. 아, 이게 참 추위가 매섭다 보니까 밖으로 나가기가 참 겁이 납니다. 네, 이럴 때일수록 급한 일은 조금 뒤로 좀 미뤄두고요. 외출 자제하시면서 건강 잘 챙기는 하루 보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투데이 전북 저희가 준비한 순서는 여기까지고요. 저는 내일 이 시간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